인간 삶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종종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하곤 합니다. 그러나 세상의 어떤 현자의 말로도 이 질문에 답을 찾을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답이라고 주장하는 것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혼란스럽기만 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목적에 대해서 이것을 우리가 어디에 두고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에게 그 사랑을 전하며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세상 속에서 이 말씀으로 자신을 지켜내가는 동시에 그 사랑을 전하는 일을 감당하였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며 그 사랑을 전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충만히 누리시고 우리 아이들에게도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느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친구들, 이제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말씀 쏙쏙, 믿음 쑥쑥, 말씀 속으로 고고고!
뮤지컬 설교 사랑한다 얘들아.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말씀하셨어요. 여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어도 된단다. 하지만 선과 악을 알게 하는 이 나무의 열매만은 먹지 마라. 아삭아삭 꿀꺽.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열매를 먹고 말았어요. 아담과 하와의 마음에 죄가 생겼어요. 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아담과 하와를 사랑하셨어요. 사랑한다, 사랑한다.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옷을 만들어 입히셨어요. 사람들은 점점 하나님을 떠나 죄를 지었어요. 죄로 인해 하나님과 사람들 사이가 막혔어요. 사람들은 하나님께 예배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사람들을 사랑하셨어요. 사랑한다, 사랑한다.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 예수님의 사랑 이야기, 십자가 통해 회복되는 사랑 이야기.
하나님께서는 죄를 지은 사람들을 위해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사랑한다, 사랑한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께로 가는 길을 열어주셨어요. 그 길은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어요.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사랑한다, 사랑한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세요. 우리도 하나님께 사랑해요 라고 말해보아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하나님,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었어요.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라가도록 도와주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라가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